처음 나오신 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새가족실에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훈련 안내입니다. 다락방 전도학교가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초등부실에서 진행됩니다. 평신도 제자학교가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강의별 지정 장소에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오 렘넌트 사역자 및 교사 강습회가 유월 오일부터 이틀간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유월 이일까지 위아 점 케이알에서 등록받으며 차량 신청은 유월 삼일까지 교사들은 부서로, 일반 성도님들께서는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출발 시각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 핵심 훈련이 유월 칠일 진행되며 당일 오전 아홉 시부터 본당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세계 중직자 대회가 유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임마누엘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이 차 등록은 팔일까지 위아 점 케이알에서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일정입니다. 오일부터 육일 렘넌트 사역자 및 교사 강습회, 칠일 토요 핵심 훈련에 참석하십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전도기획 포럼이 이 부 예배 후에 고등부실에서 있습니다. 남녀전도회 월례회와 운영위원회가 다음 주일에 있습니다. 교인 동정입니다. 이대교구 대구기구역 박순희 권사 모친 권영래 집사 장모께서 소천하셔서 은혜 가운데 장례를 마쳤습니다. 많은 위로와 기도 부탁드립니다.